아, 다시 다른 쪽으로 왔어요. 아, 이게 워낙 크다 보니까 이제 막 가게 지도도 있고 세상에. 그런데 여기는 관엽들 큰 거를 이렇게 내려놓는 장소 같은데 여기로 가면은 있다고 하더니 지금 여기가 문이 닫혀 있네요. 그럴 수가. 그러면은 저쪽으로 나가서 보여주세요. 여기가 또 이거 주차장이 넓고 막 공연장이 또 이렇게 옆에 있어요. 여기에서 가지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붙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관광농원이었던 중 하나가 이렇게 카트를 탈 수 있는데, 공연장도 아니고 카트를 탈 수 있는 데를 옆에다 같이 놨네. 그래서 아, 여기 같이 운영하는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거의 나란히 있는 거 보니까 어, 여기 와서 애들이 이걸 또 타서 놀고 어른들은 꽃 사고, 아, 좋겠네요. 아, 같은 회사에서 운영하는, 야, 규모가 엄청 큰 거네. 그러니까 아, 이쪽이 길이 연결되어 있는 거 보니까 같은 데일 것 같아요. 같은 회사에서 운영하겠죠? 아까도 놀이기구가 있었는데 애들 타는 그 오백 원 동전 넣는 놀이기구 저기 있고, 여기 주차장인데 주차장 정원 관리를 하시네 또. 어, 주차장에 그리고 차가 꽤 많네요. 평소에도. 아, 그리고 이쪽으로 지금 손님들이 이쪽으로 해가지고 또 이렇게 가시는군요. 아, 여기 비 맞아도 되는 연들을 놨는데 여기는 관리가 좀 안 되는 그런 위치 같고, 아, 여기가 난 판매하는 곳입니다. 입구가 어딘지 잘 몰라가지고 쓸데없이 헤맸네요. 보다시피 여기는 어, 에어컨 온실 같은데 아기도 괜찮고, 어. 야, 여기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느낌이 확 다르네요. 등을 켜놓고, 어, 그리고 어, 히터가 있는 건 처음 봤는데 히터도 있어요. 아, 이게 온도를 사실 호접란 온도가 낮아도 되는데 대만에서도 히터를 튼다 그렇다는 거는 진짜 관리를 엄청 잘 해준다는 얘기인데, 여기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요 며칠 동안 본 호접란 중에 여기가 제일 종류별로 많이 갖다 놓고 있네요. 아, 가격은 삼백육십 원. 저렴하진 않아요. 우리가 막 봤을 때 막 이백 원, 삼백 원 그런 호접들도 많이 있었잖아요. 여기는 호접을 좋은 걸 갖다 놓고 가격을 더 받는 거겠죠? 혹시 이런 것들 또 자세하게 찍을 기회가 오네요. 가까이서. 이런 것들도 사백 원. 이렇게 사백 원이라고 그러면은 비싼 거지만 곱하기 사십오로 해야 됩니다. 이런 색깔도 있고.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런 걸 보면은 어, 꽃 이름이 궁금한데 이 영 한자로 써 있으니까 이게 알 수가 없네요. 근데 라벨을 다 이렇게 붙여놔가지고. 아, 여기는 그리고 아, 혹시 헷갈리면 여기는 타이베이입니다. 타이베이에서 어, <laughs> 여기 있는 거 꽃 달라 그러시면 드릴 수가 없어요. <laughs> 드릴 수가 없어요. 예, 오렌지. 어, 몇 개는 우리도 이제 많이 있는 품종들인데 어, 이런 점박이 같은 류는 우리나라에서 썩 선호하는 품종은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러고 보니 또 여기에 없는 품종들이 아마빌리스나 레드립? 어, 레드립 진짜 한 번도 못 봤네. 아마빌리스, 레드립 한 번도 못 봤어요. 아, 우리나라에서 좋아하는 품종들이가 여기서 선호하는 품종이 다른 거죠. 그리고 미니종들이 제가 선셋이 없다고 얘기를 했잖아요. 얘는 지금 주피터인데 선셋이 없어요. 이, 이 나라 사람들은 선셋을 별로 선호하지 않는 거겠죠? 대신에 이런 거랑 이런 대련들, 그리고 저 레드 대련 큰 거, 이 자주색. 어, 해가 나니까 사실 그 호접 농가를 갈 마음도 있었는데 호접 농가 오나 여기 오나 종, 그 재배하는 입장에서는 거기가 더 유익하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보시기에는 여기가 더 훨씬 눈 돌아갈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여기 심어놓은 거 아까 그 타이완 양재동을 갔다 와가지고 그런지 새롭진 않은데, 응? 백십이 년 일월 사일. 아, 이쁘다. 이렇게? 와, 이런 거는 사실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유행이 지나기도 했고, 또 제가 우리 집에서는 권하지 않죠? 이렇게 섞어서 하는 거. 어, 화려해 보이긴 하는데 좀 쉽게 질리고 좀 정리가 안 돼 보인다고. 그렇지만 또 이런 거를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이렇게 섞어서 심으셔도 돼요. 여기는 섞어서 심은 것들이 꽤 있네요. 여기 소매점이니까 어, 크게 있는 것보다 좀 가성비 좋게 이렇게 다양한 품종이 있는 걸 또 가성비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.
중국 사람들이라고 우리랑 마음이 다르겠어요. 똑같이. 같은 값에 여러 종류가 있으면 그것도 좋다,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. 아, 여기는 그리고 이렇게 작은 거 위주로 많아요. 왜냐면 선물이라든가 큰 회사에 놓는 것보다 가족 단위로 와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 이렇게 꾸며져 있고 그런 것들. 저쪽은 출입금지 같고,
你这把一次给我拿两只啊？那两只头是我要用。
어, 이게 여기도 같은 꽃이니까 뭐 그렇긴 하지만은 음, 아주 이뻐.
外面这么多饰品，你一直拿人家废货。
아, 저기서도 또 열심히 심고 계시는데 여기의 특징 중에 또 하나가 이거 포트를 빼가지고 심는 것도 있고, 우리는 이제 뒷면에서 이제 튀어나오지 않게 심는데 여기는 위로 이렇게 올려 심더라고. 음. 아, 그리고 여기는 저 뒤에 보이세요? 동양란을 저렇게 같이 심었네요. 그러니까 음, 난 동양란이 저렴하기도 하고 많이 나오니까 이게 같이 심을 수 있는 거예요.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는 좀 힘들죠. 왜냐면 동양란도 귀한 꽃인데 저걸 저렇게 심어버리면은 이게 키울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. 아, 이걸 이제 눈치챘네. 아, 동양란을 이게 뒤에다 심는다. 이거는 근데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한번 시도해볼 만한 그런 것 같아요. 아, 그러면은 일단 호접란을 보여드렸으니까 또 딴 데 가보고 직원분들한테 또 더 찍어도 되냐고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뿅 할게, 뿅.